그러면 이제 문명의 변화 발전이라는 것은 이 천지 자연의 근본을 두고 있기 때문에 문명 개벽은 바로 자연 개벽이 자연 개벽이 바탕이다. 자연 개벽이 근본이다. 자, 자연 개벽에 대해서 자연의 질서가 어떻게 바뀐다는 거냐. 여기에 대해서도 동서의 지성인, 영능력자, 또 성자들도 한마디씩 큰 말씀을 주셨어요. 잠깐 살펴볼까요?
언론인 출신의 영능력자 루스 몽고메리. 극이동은 지구 성숙의 연장선상에서 일어나는 것이다. 지구의 극이동은 자연 섭리로서 지구 자체의 정화를 위한 필연적 과정이기 때문이다. 미국의 모이라 팀스. 지금 전 인류는 거대한 개벽의 파도를 함께 타고 있다. 개벽의 파도 타기는 우주의 자연적인 진화의 계획이 있는 한 피할 수 없는 주기적인 사건이다. 천사장 미카엘의 후신으로 알려진 노스트라다무스. 위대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은 혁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오실 것이다.
서양은 일반적으로 자연 개벽에 대해서 이 기후 변화를 강조하고 있어요. 이구동성으로 기후 변화. 뭐 최근에 미국 국방성 또는 뭐 여러 보고서에서도 미 대통령조차도 인류의 가장 중대한 미래 사건은 기후 변화다. 앨고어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? 부통령 출신 앨고어가 기후 위기는 너무도 위험하다 이거예요. 이건 전 지구 차원의 비상사태다. 더 강력한 얘기를 최근 저서에서 얘기했는데 지구 온난화는 지구의 역사로 보면 거의 빛의 속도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. 지금 북극 빙하 녹는 거 보면 뭐 거대하잖아요. 여의도만한 그런 빙하가 한순간에 녹아내리고 말이에요. 음? 불과 이제 몇 년 안으로 이런 북극 남극의 거대한 그 빙하의 그 틀이 총체적으로 무너진다. 뭐 그것 때문에 지축이 있을 것이다. 이것을 예측하는 서양의 과학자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루스 몽고메리 언론인 출신의 그 미국의 지성인, 이 양반은 두 천사가, 두 보호신이 이제 자기에게 이 개벽을 선언하라 해가지고서 어 뭐 여러 책에서 앞으로는 이 지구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이 지구의 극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지구 성숙의 연장선에서 오는 거다. 지구의 극이 바뀐다는 거야. 이건 자연섭리다. 자체 정화를 위해서 지구를 총체적으로 정화하는 필연적 과정이다. 모이라 팀스라고 하는 이 여성도 아주 독특한 언어를 쓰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예언과 예측을 넘어서 The Ultimate Big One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. 제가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서양 사람으로 이런 언어를 쓸 수 있을까? 그래서 이걸 이제 거대한 개벽, 궁극의 어떤 통일의 손길 뭐 이런 것도 되는 거고, The Ultimate Big One이라고 하는 게 우리 뭐 태일 사상도 되는 거야. 이 거대한 개벽의 파도를 타고 있다. 앞으로 다가오는 이 궁극의 하나가 되는 변화, 궁극의 하나가 되는 손길이거든. 바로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우주 진화의 주기적 사건. 피할 수 없다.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주기적으로 오는 자연의 변화 사건이라는 거예요. 노스트라다무스는 이 사람이 제가 이제 이십 대 관심이 많아가지고 하여간 동서에서 나온 노스트라다무스는 다 구했어요. 뭐 영어, 불어, 뭐, 어? 한국인이 번역한 거, 일본 고도벤이 쓴 거, 하여간 세계에서 나온 이 노스트라다무스에 대한 뭐 해석서, 주석서 뭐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가장 믿을 만한 정말 기가 막힌 위대한 예언은 뭐냐? 바로 이 위대하시고 영원하신, 영원하신 하나님이 혁명을 완수하기 위해서, 저 불어 원본을 보면은 La Révolution, 이건 천도혁명이야. 이게 여기서 혁명은 이 천도의 명을 바꾸는 거다 이거야. 그래서 이것은 바로 개벽이다. 그 개벽을 완수하기 위해서, 그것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직접 인간 세상에 이렇게 내려오신다.